자, 오늘은 자, 여러분들한테 어제 제가 그 여러분들한테 미국 취업 접근 전략과 그 다음에 비자 제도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렸고, 어떻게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미국 이 편입니다. 이 편. 예, 두 번째 편으로 미국에 대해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요. 예, <coughs> 죄송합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메시지창에, 채팅창에 남겨주시면요. 실시간으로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렇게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제가 이제 미국에 대해서 비자 제도 그리고 취업 접근 전략 방법에 대해서도 안내를 해드렸고, 비용이라든지 정부 지-, 이제 뭐 미국을 가셨을 때 비자 비용과 보험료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비용도 안내를 해드렸고, 그리고 정부 지원금도 안내를 해드렸어요. 지금 그 제가 팁을 하나 드리면요. 어, 지금 우리 그 한동대학교 친구들 많이 들어오시는데요. 뭐 장, 원래 지난 학기 때까지도 제가 한동대학교에서 저희가 직접 그 멘토링을 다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한동대생들도 이제 강의를 듣고 학교에서 직접 강의 듣고 저희가 멘토링해서 성공적으로 해외 취업하신 분들도 계시고 국내 취업을 또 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어, 한동대학교 같은 경우는 포항, 이제 경북에 이제 소재가 돼 있다 보니까 경상북도 경제진흥원에서, 예, 경상북도 경제진흥원에서 여러분들이 경북에 주소지를 두고 계시거나 혹은 경북에 있는 대학교를 다니시는 분들이 해외 취업에 성공을 하시면 일 인당 삼백만 원의 정부 지원금이 나옵니다. 단 우리 그 우리 정부에서 주는 K-무브 해외 취업 정착 지원금하고요, 경상북도에서 주는 해외 취업 성공 장려금은 어, 중복 수혜는 되지 않습니다. 예, 중복 수혜는 되지 않고요. 만약에 내가 소득 수준이 높아서 우리 경북 그 우리나라에서 주는 K-무브 해외 취업 정착 지원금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면 경상북도 경제진흥원에서 지원해주는, 어, 삼백만 원의 지원금을 받으실, 신청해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준비하시게 되면요, 제가 이런 부분들은, 어, 각 개인별로 해서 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해외 취업 성공 비법 오 단계 미국 이 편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자, 미국 같은 경우는요, 조금 다른 국가와 조금 달라요. 저희가 다음 주에 싱가포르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리겠지만, 어, 보통 이렇게 많이 물어보세요. 아, 교수님, 저 미국 가고 싶은데, 그래서 어떤 쪽의 직무로, 어떤 산업 분야로, 어떤 직무로, 어떤 직종으로 갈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요. 미국은 이렇게 다 나와요. Accounting, 뭐 금융권, 사무직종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패션 관련들, 아이티, 특히나 아이티 같은 경우, 예, 이런 경우는 미국이나 뭐 특히 미국에서 실리콘밸리라든지 이쪽으로도 접근하실 수도 있고요. 디자인 관련들, 마케팅이나 광고, 그 다음에 방송 관련들, 어, 그쪽도 여러분들 지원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국은 조금 산업 직종이나 유망 직종들이 아주 광범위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 그 법학 전공하시는 분들이라든지 혹은 회계사라든지 미국 공인회계사 또 자격증 갖고 계시는 분들이 한동대학교에서 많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이런 분들 역시나 미국 쪽으로 가시게 되면 accounting 계열로 해서 뭐 그 씨피에이 firm이라든지 법학 전공자들은 로펌이라든지 어, 이쪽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단 좀 어려운 게 뭐냐면 해외 취업에서 어려운 게 non-profit organization 쪽으로 가는 게 좀 어려워요. non-profit organization, 예, 비영리 기관, 예, 뭐 국제기구다. 자, 그대로 진행할게요. 그래서 이런 쪽에 산업 직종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전공에 대해서 그리고 본인이 가고자 하는 직무, 내가 어떤 직무를 하겠다, 그리고 어떤 산업 직종에서 한번 해보겠다라고 해서 저희 쪽에 문의를 하시면 거기에 맞는 어, 어떤 사례라든지 그리고 거기에 맞는 채용 정보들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지난 학기 때는 저희가 한동대학교 같은 경우는 해외 취업 유망 기업들이 있어요. 보통 저희가 그 스타 기업들인데 어, 그런 채용 정보들을 학교에 직접 드려서 그걸 보시고 저희한테 컨설팅 받아서 해외 취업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채용 정보들을, 실시간 채용 정보들도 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쪽에 문의하시면 되고요. 자, 국가별 선호 경력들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요. 어, 뭐 지금은 이제 우리나라 국내 취업에서 보면 직무 역량을 많이 보죠. 그죠? 직무 경험을 많이 봅니다. 그런데 해외 기업이나 외국계 기업 같은 경우는요, 아르바이트도 작성하셔야 되고요. 예, 웬만하면, 어, 뭐, 많이 쓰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특히나 해외 같은 경우는 직무 경험들을 워낙 많이 보시기 때문에, 어, 되도록이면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어, 스펙들은 다 나열을 해 놓으시고, 조금 다른 게 있어요.
일단 학교랑 또 물어보고, 그리고 지금 하고 그리고
우리나라는 포텐셜 어빌리티를 많이 봐요. 국내 기업들은 신입 인재들을 채용을 할 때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직무 역량도 중요하겠지만은 이 사람의 어떠한 조직 적합도라든지 직무 적합도도 보고요. 그리고 아, 이 사람이 어떤 전공을 했고 어떤 자격증이 있구나 해서 아, 이런 사람들은 뭔가를 가르쳐주면 금방 성장할 수 있겠다라는 개념으로 어, 이런 그 좀 뭐랄까 포텐셜 어빌리티의 포인트를 많이 둔다라고 볼 수 있는데, 해외 기업들이나 외국계 기업은 여기 작성해, 여기 제가 남겨놓은 것처럼 내일이라도 당장 현장 실무에 투입할 수 있는 자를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학교 다니실 때 뭐 꼭 내가 뭐 직장 경력이 없, 없죠, 그죠? 그래도 아르바이트라든지 아니면 학교에 있었던 근로장학생이라든지 뭐 인턴십이라든지 현장 실습이라든지 심지어 교수님들하고 어, 연구 실적을 어, 연구 실적, 연구실에서 이제 했던 것들 있죠, 그죠? 예, 그런 것도 여러분들 작성을 좀 하시면 어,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보시네요. 자, 고용 조건들을 한번 볼게요. 미국의 고용 조건이나 근무 환경, 지역적 특색. 자, 보통 이제 미국을 가시게 되면요. 어, 이제 제 성향입니다. 제 스타일인데요. 어, 여학생들은요, 어, 여학생들은 되도록이면 뉴욕 쪽으로 많이 보내드려요. 예. 그리고 뭐 남자분들이야 뭐 조금 좀 남학생들이야 좀 틀린데 우리 여자 청년들 같은 경우는 여성분들은 뉴욕 쪽으로 조금 많이 보내드리는 이유는요. 미국이 땅덩어리가 워낙 크다 보니까
하나만. 한동대라고 쭉 치면 그중에
차량이 없으면 많이 불편해요. 그죠? 예, 근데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나 엘에이 이쪽도 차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뉴욕 같은 경우는 워낙 대중교통들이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쪽으로 조금 가면, 뉴욕 쪽으로 가면 차를 구매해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차량 구매 필요성에 관련된 것도 확인을 하셔야 되고, 이제 거주지가 문제인데, 뭐 캘리포니아 가셨던 분 중에서 회사 근처에 집을 잡으면 되는데 싼 방을 얻는다고 해서 이 그 슬램가 있죠. 할, 뭐 슬램, 할렘가 있죠. 그죠? 예, 그런데 이제 잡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저희한테 미리 좀 인지 좀 얘기를 해주셔서 저희가 안내해 드리는 곳으로 숙소를 좀 잡으시는 것도 좋습니다.
어, 아, 이거 성서도
자, 쉽게 보면 캘리포니아 지역 같은 경우, 우리 서부, 우리 서부 쪽이죠. 그죠? 서부 쪽은 패션 산업들이 아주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자바 시장, 자라 시장 뭐 이런 쪽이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조지아 쪽 있죠. 조지아. 우리 미국을 보면 뉴욕 밑에 조지아 있죠. 플로리다 그쪽 또 옆에 지나서 조지아나 애틀란타 지역 가시면 자동차나 이런 자동차 산업 관련들이 많습니다. 특히나 현대기아차 미주법인, 어, 우리나라의 어, 자동차 관련 부품 회사들이 미국의 현지 법인에 다 그쪽에 포진이 많이 되어 있고요. 실리콘밸리, 우리 산호세 쪽에 가시면 당연히 아이티라든지 그 다음에 반도체 관련들, 일렉트로닉 관련들 있고요. 뉴욕 같은 경우는 금융이나 마케팅, 그 다음에 investment 기업들, 그 다음에 소호 오피스 개념으로 해서 조금 규모가 조금 작은 편입니다. 회사 규모들이. 어, 보통 이제 조지아나 이쪽으로 가시게 되면 회사 규모들이, 공장들이 어마어마하게 커요. 특히나 좋은 건 조지아나 이런 데 가면 이, 이 평야에 그냥 건물만 이렇게, 기업, 회사 건물만 덩덩 이렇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어디 다니려 그러면 무조건 차가 있어야 되는데, 또 주변에 이런 뭐 그 우리가 생활할 수 있는 뭐 마트가 옆에 있거나 뭐 편의점이 옆에 있거나 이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되도록이면 조지아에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기숙사를 제공해 주세요. 예, 숙식을 제공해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리콘밸리 같은 경우는 좀 스타트업 비즈니스들이 많다 보니까 조금 creative thinking이라든지 critical thinking을 가진 그런 청년들을 많이 찾는 편이고요. 이공계 전공자들이 실리콘밸리 가시면 좋습니다. 예, 지금도 실리콘밸리에 보면 에이큐에스 벨록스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한국인을 채용하는 기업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보시면 되고요.
어, 미국은 아무튼 지역마다의 발전하는 이런 산업들이 있습니다. 어, 어제 강의를 들으시고 저한테 문의 주신 분 중에서 텍사스나 뉴멕시코는 좀 어떠세요? 라고 이제 교수님 저 텍사스나 뉴멕시코 쪽에 아는 사람이 있어서 그쪽 가고 싶은데 어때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텍사스와 뉴멕시코 같은 경우는 임금이 너무 짜요. 예, 왜냐하면 미국 전역에서 가장 그 물가가 싼 지역이라서 그 급여가 너무 작습니다. 시간당 급여가 너무 작아서 칠 불, 칠 불 오십 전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아, 가면 물론 뭐 생활하는 데는 괜찮은데 뭐 한국에서도 충분히 그 정도는 받을 수 있는데 그럼 한국의 최저임금 정도밖에 안 되니까 굳이 뭐 미국까지 가서 그런 돈을 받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통 우리 청년들이 미국을 가시게 되면 연봉을 어느 정도 받으시냐면요. 이만 한 유에스 달러로 이만 팔천 불에서 한 삼만 불 정도 잡으면 제일 무난해요. 삼만 불 정도 되면 여러분들 지금 삼천육백만 원 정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아시, 아셔야 돼요. 그런 기업들이 지금 나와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 조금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학능력, 토익이라든지 토플이라든지 뭐 토스라든지 어학 공인 성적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뭘 준비하셔야 되냐면 Business English Skills, 네, Business English Skills, and um, uh, you're gonna have to improve your communication skills. You know the what is the different things like a formal and informal. So you're gonna have to improve formal English skills. 그리고 인터뷰, 예, 인터뷰 English skills. 인터뷰 영어 면접을 보셔야 되기 때문에 다 영어로 진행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어 면접을 어떻게 또 준비를 하셔야 되는지도 만약에 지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영어 인터뷰 가이드라인이라든지 이런 것도 안내를 해드리고요. 영어는 꼭 굳이 영어 공인 성적보다는 Business English Skills, Communication Skills, Formal English Skills, 그 다음에 Interview English Skills 이런 쪽만 잡으시면 됩니다. 이 formal이라는 게 뭔지 아시죠? 우리가 뭐 영어는 잘하시, 영어는 잘하시는데 어 제가 보통 이래 그 좀 농담 삼아 "야, 니 술집 영어 잘한다." 이런 얘기예요. 네, 술집 영어는 뭐냐면 어학연수나 교환학생 다녀오신 분들 그리고 뭐 해외에서 한 몇 년 계신 분들이 이 대화하는 스킬은 좋아요. 음, 대화하는 스킬은. 근데 쓰는 단어나 이런 걸 보면 이제 조금 저급 영어라 그래야 되나요? 너무 informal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해외 취업을 가시는 거고 가서 정상적이게 월급을 받고 뭐 일 년이든 이 년이든 근무를 하시는 거라서 되도록이면 좀 formal한 영어들을 좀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Hey, how's going today? 이런 거 하면 안 되겠죠. 그죠? 네, 당연히 good morning, good afternoon, how are you, sir? 이런 것들이 나와줘야 되겠죠. 그죠? 네, 그런 영어를 조금 잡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제 말씀드렸던 이제 비자 제도입니다. 비자 제도. 어, B 비자, F 비자, J 비자 가는데, 우리는 미국을 가시게 되면 모든 외국인들은 미국 처음에 입국할 때는 J 비자로 입국을 해서 그 다음 H 비자로 전환. 어, 어떤 분들은 J로 가서 영주권으로 전환. 예, 혹시나 여러분들 필요하시면 제 방송 영상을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어, 아니면 유튜브에서요. 유튜브에 제, 제가 있는, 제가 소속되어 있는 인재개발원 구독하시면 그 안에 보시면 실제 미국의 뭐 전자공학 전공자라든지 여러분들처럼 어, 다양한 전공으로 제, 뭐 대학교 다닐 때 재학생 때 휴학기 내고 가신 분들도 계시고 졸업하기 전에 가신 분들도 계시고 경력 쌓아놓고 가셨던 분들이 J 비자로 들어가서 H 비자로 전환하거나 혹은 J 비자로 들어가서 영주권으로 전환했던 그런 그 사례자들이 방송에 많이 출연을 하셨습니다.
그 경쟁
그래서 그런 거 보시면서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면 어, 아, 이런 분들도 이렇게 하시는구나 라고 해서 도움이 되실 겁니다. 미국 비자는 이렇게 가는데 다시 J 비자로 가야 된다. 네, J 비자로 가야 된다. 네, 저희 관리자분 소리 들리죠, 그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어, 블로그에 가시면요. 음, 블로그에 가시면 저희 블로그가 이렇게 글로벌 혁신 인재, 예, 에이치알디 센터라고 있는데, 어, 블로그에 가시면 여러분들이 해외에서 지금, 어, 실시간으로 채용하고 있는 채용 정보들을 여러분들 눈으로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보통 이제 흔히들 하는 질문을 하나 봤어요. <clears throat> 한번 볼게요. 보세요. 예. 취업 캠프 때 도전했는데, 뭐, 가천대학교 학생이고, 경영학과, 어, 통합된 후에 계속 회계 세무 쪽. 혹시나 회계나 세무 쪽으로 준비하시는 분들 계세요? 직무를. 예, 회계나 세무 쪽으로. 어, 나중에 회계나 세무 쪽 하시는 분들도, 어, 말씀하시면, 어, 방향성을 좀 만들어 드릴게요. 자, 이건 뭐냐면요. 그, 우리 청년들이 보통 그런 게 있습니다. 어, 해외 취업, 해외 경험이 필요한 직업군이나 혹은 필요한 전공자들이 계세요. 네, 필요한 전공자들. 제가 어제 그 온라인 그 우리 특강 끝나고 나서 그 다른 분하고 제가 전화로 컨설팅 해드리면서 또 회계 쪽으로 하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안내를 좀 해드렸는데, 제가 회계학 전공입니다.
그거를 어,
예, 저도 회계로 회계학 전공했고, 미국, 미국에서도 회계학 전공했고, 미국에 있는 케이피엠지 회계법인에서 회계감사팀에서 네, 근무를 했었고요.
위를 확인하고 나왔는데. 어,
예. 아무튼 뭐 그래서 회계 쪽으로 하시는 분들은 어, 과거에는 회계 전공자들이 해외 경험이 필요가 없었어요. 회계로 뭐 직무를 내가 직업군을 선택했을 때. 근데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면 아이에프알에스, 국제회계기준법이 달라졌습니다. 바뀌었습니다. 예, 국제회계기준법으로 통합이 되면서 회계 전공자들도 해외의 경험이 꼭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지금 우리 오늘 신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공계 전공자들 많으시더라고요. Technician 전공자들이죠. 이공대, 이공계 공대생들, mechanical engineering, electronic engineering. 이공계 전공자들은 보통 알앤디라든지 에스씨엠이라든지 큐에이, 큐씨, 큐엠, 예, 품질 관리 쪽으로 하시는 분도 있고, 그 다음에 기술 엔지니어, 씨에스 엔지니어 쪽으로 가시는데, 이제 이공계 전공자들 역시나 요즘 워낙 어, 글로벌화가 되다 보니까 해외 쪽 경험을 많이 쌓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예, 특히나 또 해외에서도 이공계 전공자들을 많이 찾으시는 기업들도 있고요. 자, 제가 다른 화면을 한번 공유해 드릴 텐데요. 이것도 한번 볼게요. 다른 화면은요. 음, 어, 지금 그 한국인을 채용하는 채용 정보를 좀 실시간으로 좀 안내를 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예, 엠비씨 아메리카. 아, 네네네. 지금 엠비씨 아메리카에서 한국인 채용하고 있습니다. 예, 피디에프 파일 보이시죠? 그죠? 예, 엠비씨 아메리카. 예, 캘리포니아 엘에이에 있습니다. 그죠? 예, 이천구 년도 설립했고, 어, 직원수 사십칠 명. 자, 여러분들 보세요. 이 엠비씨 아메리카라는 회사 있습니다. 지금, 지금 채용하고 있어요. 근데 직무를 보면 방송기술팀, 어, 포지션이, 어, 송출, 예, 이렇게 직무 내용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필요하시면 요 자료도 여러분들한테 시간당 급여 얼마 주죠? 십사 점 이오 불이죠. 그죠? 시간당. 예, 열 시부터 일곱 시까지 근무고요. 자, 봐봐요. 봐봐요. 미국이나 이런 해외 취업 채용 정보는 처음에 이렇게 오퍼레이터, 이걸 오퍼레이터라고 합니다. 오퍼레이터를 한국으로 보낼 때요. 기본 급여만 딱 잡아줘요. 그런데, 그런데 면접을 보고 나서 혹은 이제 나중에 출국하고 나서 근무 시작하고 나서요. 개인의 역량에 따라 급여가 달라져요. 까이지는 않습니다. 밑으로 줄어들지는 않는데 급여를 더 올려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더 좋은 게 하나가 있어요. 우리나라는 있잖아. 야근하거나 이러면 야근 수당 준다 안 준다? 그죠? 안 주죠. 근데 미국이나 해외 기업들은 overtime pay라 그래서 일 점 오 불을 더 줘요. 예, 내가 오버타임이 되면 내가 일곱 시까지 근무야. 근데 내가 뭐 예를 들어 여덟 시, 아홉 시까지 일을 해, 해버렸어. 야근을 해버렸어. 그러면 무조건 일 점 오 불 줍니다. 예, 그걸 안 주면, 안 주면 미국 정부에다가 신고해버려야 돼요. 예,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 급여 받으시면 충분히 생활하는데 문제가 없으실 거고요. 자, 두 번째 회사입니다. 에프엔에스, 에프엔에스, 제 제자가 실질적으로 가서 근무를 했던, 했던 경험이 있는 곳입니다. 에프엔에스 쓰리피엘 산업입니다. 예, 우리 아림양, 예, 아림양 잘 듣고 있죠? 에프엔에스 지원할 거야? 네, 지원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 보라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보라도 에프엔에스 어, 지원할 겁니다. 에프엔에스 보세요. 예, 에프엔에스 유에스에이.
어, 쓰리피엘 쪽으로 해서 무역 물류 전문 기업입니다. 예. 근데 한, 한국의 최고의 종합 물류 기업이다. 어? 이거 뭐지? 어, 아까 엠비씨 아메리카는 뭐지? 엠비씨 우리나라 건데 미국 법인이네? 어, 이건 뭐지? 어, 이렇게 나오죠. 그죠? 예, 이렇게 하실 수 있죠. 그, 보세요. 예, 급여, 급여 괜찮죠? 나쁘지 않죠? 예, 그죠? 나중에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여러분들 기업 분석하실 수 있겠죠? 자, 이런 기업들이 뭐냐면 해외, 해외 직접 투자 한국 기업이라고 합니다. 해외 직접 투자 한국 기업. 제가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죠? 어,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다음 주에 싱가포르 안내해 드리겠지만, 싱가포르는요, 어, 한국 사람들을 우대하는 국가입니다. 싱가포르 정부에서 이천팔 년도에 노동법 개정안을 통해서 전 세계 다섯 개 국가의 어, 우수한 인재들을 유치하자를 그래서 한국이 이 다섯 개 안에 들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한국 애들이 싱가포르에 가면, 싱가포르 취업을 하면 오늘 면접 받잖아, 그죠? 그러면 삼 일 뒤에 출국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비자가 한 삼 일 정도만 되면 나와요. 예, 미국하고는 조금 틀려요. 근데 싱가포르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싱가포르는 어, 다인종 다문화 국가라서 전 세계의 다양한 기업들이 싱가포르 지사를, 브랜치를 두고 있습니다. 예, 아주 뭐 대기업들도 두고 있고, financial 쪽도 그렇고, 뭐 너무너무 많죠. 근데 싱가포르는 바보처럼 한국이랑 연관되어 있는 기업에 가면 바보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싱가포르는 비자를 워낙 쉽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뭐 한국이랑 연관되어 있는 기업 갈 필요 없습니다. 되도록이면 로컬 기업으로 접근하시는 게 맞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다 그랬죠? 비자 받기가 어려워요. 또 하나, 미국에 있는 예를 들어서 뭐 아마존이라든지 미국 현지 기업의 로컬 기업에 가버리면요, 거의 백 퍼센트 unpaid internship입니다. Unpaid입니다. Unpaid. 어, 한 푼도 못 받고 그냥 일만 해야 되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unpaid로 가기, 가니까 오케이, 오케이. 한국 지사를 가면 바보라는 겁니다. 네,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되도록이면 로컬 기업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맞고, 미국 같은 경우는 내가 처음부터 로컬 기업 가려고 욕심내지 마시고요. 어, 싱가포르는 되도록이면 Korean American Company나 혹은 해외 직접 투자 한국 기업으로 가셔서, 예, 비자를 먼저 받아. J 비자 받아서 가서 월급도 받고 그 다음에 비자 전환을 해. H 비자나 영주권으로 전환을 해서 그리고 나서 이직해버리는 거예요. 비자 받으면 이직하는 거예요. 예, 이 방에 아마 우리 이쪽 그 관련 관계되신 분은 없을 겁니다. 제가 이런 말 하면 현지 있는 기업들은 싫어하겠죠, 그죠? 예, 그래서 되도록이면 싱가포르, 싱가포르는 로컬 기업, 미국은 한상 기업으로 가서 어, 좀 안정적으로 처음에 정착하기도 그렇고 비자 받기도 좋으니 그렇게 가서 근무하시다가 비자 전환 되시면 넘어가는 케이스. 자, 이런 그 에프엔에스 유에스에이 같은 이런 트랜스에 있는 이 기업 같은 경우는 미국이 본사고요. 한국에 이제 브랜치를 두고 있는 기업들입니다. 예, 그래서 미국에서 근무를 하고 그 다음 나중에 우리 언젠가는 되돌아오잖아, 한국에. 그죠? 올 때 이런 회사로 한국 지사로 예, 다시 아니면 한국이 본사고 미국 법인에 있으면 미국 갔다가 다시 한국으로 어, 자동 재취업이 되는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도 좀 보시고요. 제가 다른 채용 정보도 하나 또 보내드릴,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채용 정보가 많아요. 예, 채용, 그, 현지에서 채용하고 있는 기업들이 많은데, 제가 또 몇 개만 또 보여드릴게요. 음, 몇 개만 또 보여드리면, 자, 다시 드릴게요. 자, 에스엘 아메리카, 에스엘, 우리 한동대 분들 잘 보세요. 한동대 이공계열들 많으시니까. 에스엘은요, 어, 우리나라 기업이죠? 예, 어디에 있죠? 본사가? 예, 대구에 있죠. 그죠? 예, 대구 경북에 있습니다. 에스엘 같은 경우는 자동차, 예, 부품 회사고, 현대기아 자동차부터 해서 일 차 벤더 업체인데, 여기는 알라바마에 있어요. 알라바마. 예, 아까 얘기했죠. 조지아, 애틀란타, 알라바마에는 자동차 관련 산업들이 있다고. 여기에 지금 accounting, 그 다음 logistic, 그 다음에 어, pre, pre-production 해서 뭐 에스씨엠 관련들 이쪽으로 해서 자동차 산업 쪽으로 가시는 분들은 이런 데 가서 한 일 년 정도 하시고요. 한국에 돌아와서 어, 현대기아 자동차나 이런 데 있죠. 그죠? 예, 이쪽으로 접근을 하실 수가 있는 기업들입니다. 이티에스입니다. 이티에스. 텍사스하고 켄터키에 있고요. 그 다음에 실리콘밸리에도 연구소가 있는 기업인데요. 어, 이티에스는 저희 그 대구의 영남대학교의 신소재공학과 전공자인 현정헌이라는 친구가 이티에스에 가서 아주 성공적으로 잘하고 오셨어요. 이 친구는 에스씨엠하고요, 에이치알디를 같이 접목을 시켜서, 그러니까 생산이랑 인사관리를 같이 접목을 시켜서 생산공정 효율성 시간, 아, 생산공정 시간 효율성 관리에 대해서 경력을 쌓아서 한국에 들어와서 다시 국내 취업을 됐는데, 이 정헌이라는, 정헌이라는 친구는 이 회사에서 그 일 년을 J 비자로 갔는데 H 비자를 스폰 받은 게 아니라 영주권을 스폰 받았어요. 음. J 비자에서 H 비자를 받고 영주권을 가는 경우도 있고, J 비자에서 바로, 예, 그 영주권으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영주권을 스폰 받았는데, 아, 중요한 거는, 어, 부모님의 반대로, 예, 예, 부모님의 반대로, 예, 그, 어, 못하게 됐던, 미국에서 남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들어와서, 어, 한국에서 다시 재취업을 했는데, 미국에 있었던 경험들이 조금 베이스가 돼서 좋은 결과를 좀 가졌던 케이스입니다. 그죠? 영주권 아깝죠? 그냥, 어, 과연 영주권 받고 싶어요? 예, 전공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 그러니까 제 얘기를 짧게나마 오늘 좀 해드리면, 제가 스물두 살 때 미국에 놀러 갔어요. 예, 여행 갔어요. 예, 대학, 군대 제대하고, 어, 대학교 이 학년 때, 예, 여행 갔어요. 한 달 정도 여행 갔다가, 아, 새로운 사실을 알았어요, 미국에서. 예. 아, 지구가 둥글구나라는 걸 실제 몸으로 느꼈어요. 그때 구십팔 년도 뭐 이랬습니다. 예, 제가 구육학번이라서 구십팔 년도, 구십구 년도인데, 근데 이제 미국 가서 제가 한국에, 어, 미국에서 남았죠. 남아서 이십 개월 동안 불법 체류자를 하고, 미국 대학에 편입을 하고, 그리고 무급 인턴으로, 어, 시작을 해서 유급 인턴, 뭐 전문직 정식 취업 비자 영주권까지 받고 미국에서 생활을 했었는데, 음, 왜 제가 그 영주권 얘기가 나오냐면, 어, 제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성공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음, 학벌, 학연, 지연, 인맥, 심지어 부모의 백그라운드, 그죠? 전 세계적으로 재벌을 보면 우리나라는 세습이 많죠. 근데 해외는 자수성가가 많죠, 그죠? 그러니까 제 같은 경우는 지방대 출신이고 하다 보니까, 와, 과연 내가 여기서, 어, 내가 이런, 한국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걸 미국에서 알았어요. 근데 미국이라는 나라는, 해외라는, 미국은 가 있으니까, 아니, 내가 뭐 학벌이 안 좋고, 뭐 내가 공부를 잘 못해도, 어, 이런 거 아무 상관이 없는 것 같아. 인맥이 별로 없고, 뭐 인맥이, 뭐 인맥 필요 없다. 내가 얼마나 열심히 노력을 하면 그만큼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걸 제가 미국에서 알았어요. 그래서 저처럼 지방대 출신이, 어, 뭐 그렇다고 제가 공부를 잘한 것도 아니고, 예, 그때가 스물두 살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에이, 모르겠다. 미국에서 남아보자. 어, 그래서 미국에서 남아서 한번 성공이라는 거 한번 만들어보자. 그래서 정말 미친 듯이 살았습니다. 예, 그래서 미국에서 영주권까지, 예, 기업에서, 회사에서 영주권까지, 예, 스폰 받을 정도로 제가, 어, 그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우리 청년들한테 그런 얘기합니다. 해외 취업을 가시게 되면 지금 아직 사회 경험이 부족하고 아직 많지는 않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다 사회 초년생들이 많으시니까 아직 기회가 있으니 되도록이면 선진국에 가서 최소한 일 년 정도는, 어, 쓸데없이 어학연수나 교환학생 가서 돈 쓰지 말고 충분히 요즘은 한국에서도 영어 공부하고 다 할 수 있잖아. 그죠? 예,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냥 휴학을 내도 좋고요. 휴학 내기 전에 계획 짜서 휴학 내놓고 엉뚱한 짓 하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딱 계획을 딱 만들어서 한국에서 충분히 어학 준비하고 내가 어떤 일을 할 건지 여러 번 찾아보고, 그리고 휴학을 하든 아니면 사회 진출하기 전에 이렇게 인턴이라든지 취업으로 해서 한 일 년 정도 해서 경험을 한번 만들어 봐라. 여러분, 어학연수나 교환학생 가는 거에 비해서 들어가는 비용이 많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충분히 여러분들이 아르바이트를 통해서 벌어서 하시는 분 하실 수도 있고요. 지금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 하나 있어요. 혹시나 hospitality, 관광이나 호텔 서비스 관련 가시는 분들은 한국에서 준비해서, 어, 국내에서 준비하고 그 다음에 제주도 가서요. 예, 실질적으로 현장 실무를 해봅니다. 인턴십으로. 보통 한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하고, 그리고 그때는 제주도에 가면 이제 돈을 벌-, 받을 거 아닙니까? 그죠? 보통 한 달에 한 이백만 원씩 받아요. 어, 숙식도 제공해주고. 그럼 그 돈 받아서 다시 해외로 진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돈에 너무 좀 연연하지 마시고 그런 기회들이 있으니까 쓸데없이 돈 쓰는 것보다는 여러분들 이런 경험들을 좀 통해서 뭔가를 만들어 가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그냥 선배로서, 예, 선배로서. 예, 예전에는 제가 그 형, 뭐 오빠로서 이런 얘기했는데 지금 그냥 선배로서, 예, 사회 경험을 먼저 해봤던 선배로서 여러분들한테 그냥 안내해 드리는 거고요. 자, 요런 채용 정보 이엠에스 한번 볼게요. 이엠에스는 어디 있죠? 산호세, 실리콘밸리에 있습니다. Production Assistant 봅시다. 예, Surface Art Engineering 어, 관련들이죠. Electronic Manufacturing 관련 회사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어, 이공계 전공자들, Mechanical Engineering, 그 다음에 전자공학, 뭐 신소재도 가능하고요. 이공계 전공자들은 이쪽으로 접근하시면 어, 좋은 또 그림을 만들어내실 수도 있겠죠. 그죠? 예, 그래서 이런 회사들도 있으니까 여러분.